메인 메뉴의 구성과 상세 내용에 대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메인 메뉴는 FTA 룰, 기준정보, 거래정보, 원산지 판정, 원산지 서류, 마감 및 통계, 실사 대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FTA 룰은 FTA 협정 및 협정 국가들의 리스트, 그리고 협정에 따른 원산지 결정 기준의 리스트와 상세 내용 등을 조회 및 관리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FTA 룰 메뉴는 FTA 협정, FTA 협정 국가, 원산지 결정 기준, HS 코드, FTA 옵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FTA 협정 메뉴는 시스템 설정에서 지정한 협정 국가와 체결된 FTA 협정을 관리하는 화면입니다. FTA 협정 국가 메뉴는 FTA 협정에 가입된 국가를 관리하는 화면입니다. 원산지 결정 기준 메뉴는 품목 분류에 따른 원산지 결정 기준을 관리하는 화면입니다. 원산지 결정 기준은 FTA 협정문에 명기된 원산지 기준에 의거해 결정됩니다. HS 코드 메뉴는 품목 분류에 대한 설명과 함께 HS 코드를 검색하는 화면입니다. FTA 옵션 메뉴는 회사에서 적용하지 않는 가치만큼의 비율을 설정하는 화면입니다. 원산지 판정 시에는 FTA 협정의 부가가치 비율을 FTA 옵션에서 설정한 비율로 가산 또는 감산해서 보수적으로 원산지 판정을 실행합니다. 기준정보 메뉴는 기업의 마스터 정보를 관리하는 기능을 합니다. 기준정보의 하위 메뉴로는 협력사 및 품목, 고객사, 고객사 품목, BOM, 표준원가, 생산공정, 판매가치 환산 기준율이 있습니다. 협력사 및 품목 메뉴는 회사의 협력사 정보를 관리하는 화면입니다. 협력사로부터 구매한 품목 정보는 구매원장 데이터 등록 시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고객사 메뉴는 고객사 정보를 관리하는 화면입니다. 고객사 정보는 원산지 확인서 발급 시 사용되는 정보이므로 미리 등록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고객사 품목 메뉴는 회사의 품목 정보와 고객사의 품목 정보가 다를 경우 이를 관리하는 화면입니다. 또한 고객사에서 특정 HS 코드가 적용된 원산지 판정에 대한 증명서를 요청할 경우에도 추가 관리가 필요합니다. 표준 BOM 메뉴는 회사의 표준 BOM 정보를 관리하는 화면입니다. 해당 정보는 인터페이스 조건에 의해 수집되는 데이터이며 특정 조건에 대해서 사용자가 직접 등록하는 기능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표준원가 메뉴는 회사의 표준원가를 관리하는 화면입니다. 표준원가는 원산지 판정 시 자재 단가로 반영될 수 있습니다. 생산공정 메뉴는 회사의 생산공정을 관리하는 화면입니다. 원산지 결정 기준에 가공공정 기준이 포함된 경우에는 공정도를 반드시 관리해야 합니다. 또한 원산지 소명서에는 공정 설명이 들어가야 하므로 반드시 등록을 해주고, 공정도 파일 같은 것들은 실사를 대비해 중요 공정도 중심으로 등록을 해둡니다.
판매가치 환산 기준율 메뉴는 수출거래의 인도 조건에 따른 인도 조건의 비율을 관리합니다. FTA 협정상의 부가가치 계산 조건은 FOB 또는 Ex Works를 적용해야 하므로 이 두 조건에 대한 비율은 필수로 입력되어야 합니다. 거래정보 메뉴는 기업의 실적 데이터 정보를 관리하는 기능을 합니다. 거래정보 메뉴는 구매원장, 수불부, 매출원장, 협력사 확인서, 협력사 mailing, 사급 확인서 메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구매원장 메뉴는 월마감이 완료된 회사의 구매 및 입고 정보를 관리하는 화면입니다. 해당 정보는 인터페이스 조건에 의해 수집되는 데이터이며 특정 조건에 대해서 사용자가 직접 등록하는 기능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수불부 메뉴는 월마감이 완료된 회사의 수불부 정보를 관리하는 화면입니다. 해당 정보는 인터페이스 조건에 의해 수집되는 데이터이며 특정 조건에 대해서 사용자가 직접 등록하는 기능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단, 수불부를 직접 등록 방식으로 적용할 경우 구매, 매출, BOM 정보를 역추적하여 수불부를 자동 생성합니다. 매출원장 메뉴는 회사의 매출 정보를 관리하는 화면입니다. 해당 정보는 인터페이스 조건에 의해 수집되는 데이터이며 특정 조건에 대해서 사용자가 직접 등록하는 기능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협력사 확인서 메뉴는 협력사로부터 구매하는 자재에 대한 원산지 확인서를 관리하는 화면입니다. 원산지 확인서 수취율, 미등록 품목 조회, 원산지 증명서 등록, 원산지 확인서 수정 요청을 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참고로 로컬 거래인 경우에는 협력사 포털을 통해 원산지 확인서를 수취합니다. 협력사로부터 미수취된 품목에 대한 원산지 확인서 메일 요청을 관리하는 화면입니다. 사급 확인서 메뉴는 유상사급 업체로부터 원산지 확인서를 요청받았거나 제공이 필요한 경우 회사에서 발급된 원산지 확인서에 대해 승인하는 화면입니다. 확인서 제공을 위해선 원산지 판정, 확인서 발급, 승인 거부에 대한 절차가 필요합니다. 원산지 판정 메뉴는 TOMS에 업로드된 데이터를 원산지 결정 기준들에 의해서 원산지 여부 판정을 내리는 기능을 합니다. 원산지 판정 메뉴는 원산지 판정 관리 메뉴, FTA BOM 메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원산지 판정 관리 메뉴는 원산지 판정을 내리거나 판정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판정 상세, 판정 비교, 공급업체 원산지 확인서, 그리고 원산지 판정 관리 목록을 엑셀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FTA BOM 메뉴는 원산지 판정을 위해 제품의 투입 자재별로 단가와 재고 예정 일수 등을 미리 수집한 정보입니다.
원산지 서류 메뉴는 원산지 확인서의 발급 및 발급 현황, 그리고 수정 발급 등을 관리하는 메뉴입니다. 원산지 서류 메뉴는 원산지 포괄 확인서, 수출용 원산지 증명서, 원산지 확인서 발급 현황, 원산지 확인서 수정 발급, 서명카드 관리 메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원산지 포괄 확인서 메뉴는 내수거래에 대한 고객사에 납품하는 품목에 대해 원산지 포괄 확인서를 발급할 대상을 선택하는 화면입니다. 수출용 원산지 증명서 메뉴는 고객사에 납품하는 수출거래 품목에 대해 원산지 증명서를 발급할 대상을 선택하는 화면입니다. 원산지 확인서 발급 현황 메뉴는 원산지 확인서 또는 증명서의 발급 이력을 조회하는 화면입니다. 조회 결과에 표시되는 내역에 대해선 원산지 증명서 발급 대장에 적용되며 필요시에는 재발급이 가능합니다. 원산지 확인서 수정 발급 메뉴는 1년 동안 원산지 판정 추이 데이터를 비교해서 판정 결과가 바뀐 마감월을 찾아 원산지 확인서를 수정 발급하는 화면입니다. 원산지 판정 결과는 매월 또는 재판정 시 변경될 수 있습니다. 서명카드 관리 메뉴는 원산지 확인서를 발급을 위한 서명권자를 관리할 수 있는 화면입니다. FTA 시스템에 등록된 사용자에서 서명권자를 지정합니다. 마감 및 통계 메뉴는 기업의 실적 데이터를 월마감 배치 프로세스를 실행하거나 원산지 판정을 수동 실행하는 기능을 합니다. 실사 대응 메뉴는 FTA 실사 대상을 설정하거나 실사에 필요한 자료를 출력하는 메뉴로서 실사에 관련된 기능을 하는 메뉴입니다. 실사 대응 메뉴는 실사 대상 설정, 실사 자료 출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실사 대상 설정 메뉴에서는 실사 설정 시 과거에 발급된 원산지 확인서에 등록된 품목을 선택할 수 있으며 발급된 이력을 추적하여 실사에 대한 자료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실사 자료 출력 메뉴는 실사 대응을 위한 보고서를 출력하는 화면입니다.